안녕하세요. 내가 싼 노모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작품은 이천이십사 년 에스원을 통해 데뷔한 시라카미 에미카의 아마추어 시절 작품을 모셔왔습니다. 귀여운 순백의 슬렌더 그리고 청순미가 돋보이는 그녀는 이천사 년 일월 일일 출생이며 백육십팔 센티미터의 키에 팔십삼, 오십칠, 팔십구의 몸매 그리고 완전 귀여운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면으로 보면 동안이라 작아 보이지만 백육십팔이라는 길쭉한 기럭지와 백옥같이 하얗고 깨끗한 피부가 아주 매력이 넘치네요. 선배 성인 배우 미카미 유아를 좋아해서 같은 레이블인 에스원에서 활동을 시작했고 아직까지도 쭉 함께하고 있습니다. 에프씨에서는 노모로 여러 작품에 출연했으나 이번 소개시켜드릴 작품은 특이하게 두 편이 같이 묶여있는 작품입니다. 전편은 얼싸로 마무리하고 후편은 질싸로 마무리되는 작품인데 이제는 유모 배우로 넘어가서 더 이상 노모에서 볼 수가 없어 안타깝네요. 참고로 이 작품은 배우 데뷔 이후에 발표되었습니다. 지난 시간보다 앞으로가 더더욱 기대되는 배우 시라카미 에미카입니다. 품번은 고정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